오늘은 17번째네요. 군중심리에 대해 살펴볼게요. 구스타프 르 봉은 군중심리라는 책을 펴내 군중의 심리와 행동의 원인을 사회심리학적으로 조명하였습니다. 130년 전에 나온 책이지만 요즘 나온 거라 해도 무방할 만큼 놀라운 통찰과 식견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는 군중은 엘리트 집단일지라도 예외 없이 정신적으로 무척 열등하다는 것을 입증하려 했습니다. 군중은 늘 무의식 상태라고도 말합니다. 배운 사람의 언행이라고는 볼 수 없는 저열한 수준의 말을 그것도 거짓말임을 알면서도 하는 선동가들이 있습니다. 군중 심리를 이용한 나쁜 선동이죠. 확언하고 이를 반복해서 사람들에게 전염되도록 하는 겁니다. 나치의 선전장관이자 히틀러의 최측근인 괴벨스는 이를 정확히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준 미련한 유대인들의 호응이 대표적인 사례라 할 텐데요. 마가복음 15장 13절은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니 라고 해서 예수님을 내어준 그들을 기록하고 있네요. 정신을 똑똑히 차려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더 좋은 일이 많아 즐겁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